찾아가는 묵상나눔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곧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혼니부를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베 혼니부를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아멘. 예수님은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를 통해서 함께 온 무리에게 잡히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잡히시면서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을 때는 잡지 않더니 지금은 잡는다라고 하시는 것처럼 이 모든 일들이 예수님을 잡으려는 계획이 대단했기 때문이 아니라 모든 것이 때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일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향한 하나님의 때가 이르자 그분의 제자들도 미리 말씀하신 대로 모두 도망가게 됩니다. 아마 예수님께서 맞서서 싸우셨다면 제자들도 함께 싸웠을는지 모르겠지만 모든 것을 내려놓고 순순히 잡히시는 예수님을 보게 되자 제자들도 어찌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가 버리는 것입니다. 더 이상 자신들이 기대했던 예수님의 모습을 보지 못해서일까요? 아니면 이제 자신들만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겠다라는 현실적인 절망감이 이유였을까요? 이전에 내가 죽으면 죽었지 절대로 배신하지 않을 겁니다 라고 하나같이 힘있게 주장했던 제자들의 모습은 전혀 찾아볼 수 없었고 마주하게 된 상황에 모두가 놀라고 당황하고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최대한 멀리 떨어져 흩어지는 그런 선택을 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물론 이때 당시의 제자들은 예수님께 일어난 이 상황을 제대로 받아들이고 지혜로운 반응을 할 수 있을 만큼 어떤 분명한 깨달음과 든든한 믿음을 가지지 못했을 때였습니다. 더불어서 미리 기도로 준비하지도 못했죠. 그러기에 연약하고 또 부족하고 예수님을 버리는 지경에까지 이르렀던 것입니다. 훗날 성령님과 함께 정말로 죽으면 죽으리라의 각오로 복음을 전하고 실제로 순교로 그 인생을 마감했던 제자들을 생각한다면 지금 마주하는 제자들의 모습은 상상이 되지 않는 모습인 것입니다. 삶의 현장에 갑자기 찾아온 위기 속에서 끝까지 예수님을 붙잡으면 좋겠지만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직 내 믿음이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것이죠. 그렇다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늘 되어가는 과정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실수하고 또 실패하고 외면하고 그럴 수 있는 것입니다. 실수와 실패와 연약한 모습에 너무 죄책감을 가지거나 한숨 쉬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모든 연약한 과정과 실패로 보이는 것들까지도 하나님의 손과 계획 안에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것으로 사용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 안에 거하면서 그래서 오늘도 주님의 손에 붙들려 살아가는 은혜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어, 잘 떨쳐지지 않는 어, 어떤 부끄러운 실수, 실패 혹은 연약함들이 있나요? 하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첫 번째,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인정하며 더욱 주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두 번째, 우리의 실패와 실수까지도 주님 안에서 복이 되고 선이 되는 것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세 번째, 늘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은혜로 살아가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